이십구 번. 자, 집합 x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와 있고요. x에서 x로의 함수 중에서 합성함수 f.f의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 이하가 될 확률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일단 전체 개수를 구해보면 전체 개수는 자, 일은 일, 이, 삼, 사 중에 어느 하나에 대응시키면 되니까 네 가지, 이도 마찬가지로 네 가지, 삼도 네 가지, 사도 네 가지니까 어, 사의 네 제곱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백오십육이 어, 전체 가지수고요. 그 다음에 어, f.f의 치역의 원소 개수가 두 개 이하가 돼야 되니까 지금 이제 그 경우의 수를 잘 하려면 케이스 분류에 주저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케이스 분류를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자, 어, 자, 첫 번째 n f의 치역의 그 f의 치역의 개수가 어, f의 치역의 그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일 때, 그 그러면 무조건 어, f.f의 치역의 원소 개수도 무조건 하나가 나오겠죠. 즉 상수함수이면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몇 가지입니까? 다 일로 가거나 다 이로 가거나 다 삼으로 가거나 다 사로 가는 이 네 가지가 나올 겁니다. 그죠? 네 가지가 나올 거고. 자, 두 번째 n f의 치역이 어, 이가 될 때, 이때도 무조건 f의 치역이 이면 f.f의 치역도 무조건 두 개 이하가 되겠죠. 그죠? 뭐 최대 두 개까지 될 수도 있고 뭐 하나가 나올 수도 있을 거고, 뭐 그러니까 이러면 무조건 또 되거든요. 그러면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 자, 일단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치역이 될 것을 두 개를 고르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이쪽 일, 이, 삼, 사를 정역을 두 개의 어, 그룹으로 어, 분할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일단 일, 이, 삼, 사 중에 어, 치역이 될 거 두 개, 두 개를 고릅니다. 어, 사 씨 곱하기. 그 다음에 이, 이, 이 정역 일, 이, 삼, 사를 두 개 그룹으로 분할을 해야 되는데 한 개, 세 개로 분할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로 분할을 할 수도 있죠. 한 개, 세 개로 분할을 하는 방법은 사 씨 일 곱하기 삼 씨 삼, 뭐 안 해도 그만이고요. 삼 씨 삼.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뭐 해야 됩니까? 분배를 해줘야 되겠죠. 아까 고른 이 두 개 그룹으로 나눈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눈 다음에 아까 치역으로 예를 들어서 일, 이를 선택을 했다면 이 일, 이가 일로 갈 수도 있고요. 일, 이가 이로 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이 일, 이, 삼, 사를 두 개의 이 치역 쪽으로 어, 분배까지 해야 되니까 이 factorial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 계산하면 사, 이, 팔이죠. 요 여덟 개.
자, 두 개 두 개로 분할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사 씨 이 곱하기 이 씨 이 같은 거 인원수가 동일한, 어, 개수가 동일한 그룹이 두 개 있으니까 어, 이 팩으로 나눠야 되죠. 이 분할 분배, 어, 저 왜 이 팩으로 나누는지 요걸 모르겠는 사람은 일 학년 거 다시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분배까지 해야 되니까 이 팩. 그러면 요건 사라지고요. 사 씨 이니까 여섯 가지. 그래서 요거 열네 가지죠. 어, 따라서 육 곱하기 십사. 이렇게 하면 팔십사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N, F의 치역이 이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일 때, 이때는 어, 이게 그냥 쉽지 단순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때는 또 구체적으로 하나씩 다 살펴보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일, 이, 일, 이, 삼, 사를 일, 이, 삼, 사를 어, 세 개 그룹으로 분할을 먼저 해야 되죠. 그래서 이, 일, 일로 분할. 분배는 어, 다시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나중에 에프 닷 에프가 뭐가 돼야 됩니까? 어, 원소의 개수가 두 개 이하가 돼야 되니까 일단 분할하는 것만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분할을 하면 사 씨 이 곱하기 이 씨 일 곱하기 일 씨 일 같은 거 두 개 있으니까 이 팩으로 나눠야 될 겁니다. 그죠? 그럼 요거 사라지고 이 어차피 여섯 개 나오죠? 여섯 가지. 일단 분할을 먼저 했고요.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뭐 분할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고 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 일, 이가 하나의 그룹이고요. 삼, 사 이렇게 두 개, 한 개, 한 개로 분할을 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어, 케이스가 자, 요 예를 든 겁니다. 이때 자, 기역 어, 첫 번째 기역부터 해볼게요. 기역 어, 에프일, 에프이가 케이스 나눠서 생각해야 됩니다. 이런 거 에프일, 에프이가 얼마일 때, 자, 일, 이가 하나의 그룹입니다. 이놈이 일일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다 일로 갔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일은 일로 가죠. 그러면 일단 에프 닷 에프가 어, 치역이 하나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뭡니까? F의 치역이 세 개가 돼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나머지 이, 삼, 사 중에서 몇 개를 선택을 해야 되나요? 이, 삼, 사 중에서 음, 나머지 두 개를 선택을 해, 해줘야 되겠죠. 그죠? 요 삼, 사에 대응될 거. 요게 만약에 삼이 일로 가면 안 됩니다. 삼이 일로 가면 여기가 뭐 사가 뭐 예를 들어 사로 가더라도 F의 치역이 두 개밖에 안 되니까 요 이, 삼, 사 중에서 요 삼, 사에 대응시킬 거 두 개를 골라야 되는데, 어, 그것도 어, 자, 삼, 사가 어떻게 대응되는가를 볼게요. 여기서 특별한 놈은 일과 이입니다. 그죠? 일, 이가 특별하고 삼이나 사나 그놈, 뭐, 요, 삼이나 사나 요거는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해서, 자, 여기 삼이, 삼이 일로 가버리면 안 되죠. 에프 닷 에프가 삼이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어, 일로는 연결이 안 되고요. 요 이, 삼, 사 중에서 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 삼이 예를 들어서 이로 갔다고 해볼게요. 이로 대응이 됐다. 그러면 삼이 이로 대응되고요. 이는 일로 가죠. 그죠? 그러니까 그러면 요 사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사가 삼으로 가도 되죠. 삼으로 가면 사가 삼으로 가면 삼은 이로 가니까 맞죠? 어, F의 치역이 세 개가 나오고요. 맞죠? 일, 이, 삼. 그리고 요 삼이 이로 갔으니까 요렇게 됐다고 볼게요. 그러면 에프 닷 에프의 어, 치역의 개수도 두 개 됐죠. 그러니까 여기 삼이 되고요. 또는 사로 가도 되죠. 사로 가도 사는 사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맞죠? 또는 사로 이렇게 가져도 뭐 전혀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삼 또는 사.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어떻습니까? 어, 자, 그러면 여기 가지수가 이렇게 되겠죠. 이 둘이 또 바뀌어도 되죠. 삼이 이로 가고 삼이 이로 가고 사가 삼으로 가, 가도 되지만 거꾸로 사가 이로 가고 삼이 삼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돼도 됩니다. 이게 삼, 사는 일, 이 입장에서 보면 뭐 이게 삼이나 사나 그게 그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것도 있고, 여기서 따라서 이 둘이 바꾸는 거, 아, 일단 여기 두 가지 나오죠. 삼이 이로 갔을 때 사가 삼으로 가거나 사, 사로 가는 거니까 이가 두 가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바뀌어도 되죠. 사가 이로 가고 삼이 삼으로 가거나 또는 삼이 사로 가는 것도 있으니까 이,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나오고요. 됐죠? 그 다음에 니은 에프일이나 에프이가 이일 때, 요때는 기역과 마찬가지죠. 그 일, 이가 하나의 그룹으로 묶인 겁니다. 그래서 일, 이 입장에서 보면 일이나 이나 뭐 그게 대칭적이니까 마찬가지니까 요거는 기역과 마찬가지로 네 가지. 자, 네 가지. 자, 디귿 에프일, 에프이가 얼마일 때? 삼일 때. 자, 그러면 자, 삼과 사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요쪽, 요쪽에서 그림은 요쪽에서 볼게요. 그래서 디귿 그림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과 이가 하나의 그룹, 그룹을 묶어줘서 하나의 어, 함수값을 가집니다. 그럼 일이 예를 들어서 에프일, 에프이가 다 삼일 때, 자, 삼, 삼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서 삼, 사에 대응될 거를 일, 이, 사 중에서 몇 개를 선택을 해야 됩니까? 두 개를 선택을 해야 되니까 여기 삼이 일과 이로 갔을 때 맞죠? 일, 이가 선택되고 또는 뭐, 어, 일, 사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요? 자, 일, 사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이 순서 바꾸는 건 이따가 삼이나 사나, 아, 요건 조금 다르군요. 그죠? 그래서 어, 요 순서 바꾸는 거 이런 것도 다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일, 이가 되나를 먼저 한번 볼게요. 그러면 자, 삼이 일로 갔고요. 사가 어디로 갑니까? 사가 이로 갑니다. 그럼 일은 삼으로 가고요. 이는 어디로 갑니까? 이도 삼으로 가죠. 그 다음에 삼은 어디로 갑니까? 일로 가죠. 그러니까 F의 치역도 세 개 나오고요. 하나, 둘, 세 개고 에프에프의 치역의 원소 개수가 하나, 둘, 두 개 나오니까 오케이. 요거 됩니다. 요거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그러면 이, 일이 됐다. 삼이 이로 가고요. 자, 일, 이가 다 삼으로 간 겁니다. 그런데 자, 삼이 이로 가고 사가 일로 갔다. 자, 그러면 일은 삼으로 가고요. 어, 일은 삼으로 가고 이는 어디로 갑니까? 이는 삼으로 가죠. 삼으로 가고 삼은 이로 가죠. 자, 맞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어, F의 치역의 원소 개수는 세 개, 에프에프의 치역의 원소 개수 두 개, 이것도 오케이. 둘이 바꾸는 것도 되네요. 그런데 만약에 일, 사 같은 거는요. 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게 좀 상당히 어, 귀찮거든요. 그런데 정확하게 풀어나가려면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이가 모두 삼으로 가고요. 자, 삼이 일로 갔다고 했고요. 그럼 일은 어, 삼으로 가고, 자, 사가 어디로? 사는 사로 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삼은 일로 가죠. 이런 식으로 되니까. 그럼 어떻습니까? 여기가 에프 에프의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하나, 둘, 세 개 나오죠. 그러니까 안 됩니다. 이거는 안 되죠. 사, 일 바꾸는 것도 안 되고요. 뭐 이, 사도 실제로 해보면 또 이것도 안 되는 거를 어 제가 생략할게요. 그래서 되는 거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렇게 일, 요거와 요거 두 가지. 어, 나머지는 이렇게 제가 생략할게요. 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자, 디귿 리을 에프일, 에프이가 사일 때 요때는 디귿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디귿과 마찬가지로 디귿과 마찬가지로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자, 분할 한 따라서 뭡니까? 분할하는 방법이 여섯 가지고요. 그 각각에 대해서 어, 분배하는 방법이 사, 사, 이, 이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여기 얼마입니까? 사, 사, 이, 이, 팔, 십이죠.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이. 그러니까 육 곱하기 십이니까 칠십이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어, 전체 가지수가 이제 네 가지, 팔십사 가지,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칠십이 가지. 우리가 구하는 요 F F의 치역의 원소 개수가 두 개가 되는 게 어, 따라서 사 더하기 팔십사 더하기 칠십이 이렇게 하면 백육십입니다. 따라서 이백오십육, 사의 네 제곱분의 얼마입니까? 지금 백육십이죠. 어, 십육으로 나눠버릴게요. 십육으로 나누면 여기가 사의 제곱으로 나눈 거니까 사의 제곱만 남고 십육으로 나누면 십이 되죠. 그러니까 십육분의 십이니까 어, 얼마입니까? 팔분의 오가 되겠네요. 자, 삼십 번. 자, 정역이 영부터 이 파이까지 이렇게 나왔고 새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 에이치엑스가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에프엑스는 딱 이렇게 정해져 있죠. 지엑스도 딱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이때 어, 에이치엑스는 어떻습니까? 에프엑스가 더 크면 에프엑스로 가고 지엑스가 더 크면 지엑스로 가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때 y는 에이치엑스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오니까 지금 이 에이치엑스는 어떻습니까? F와 G 중에 큰 것만 생각하면 되죠. 누가 더 큰지, 그죠? 그러니까 어, 그 기준은 어차피 같을 때니까 우리는 요걸 풀어야 되죠. 에프엑스는 지엑스 교점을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그죠? 같을 때를 생각을 하는, 하는 해서 어, 그, 그 같을 때를 기준으로 해서 언제가 F가 더 큰지 언제가 G가 더 큰지 그거 생각하면 되겠죠. 즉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영. 자, 요거 요거의 어, 해를 먼저 구해보면 되죠. 근을 구해보면 자, sin x, 자, fx, gx 빼는 거네요. 그럼 sin x, cosine x 빼기 일. 자, 빼니까 더하기 sin 세제곱 x는 영. sin x로 공통인수가 있죠. 그럼 sin x로 묶으니까 cosine x 빼기 일, 그 다음에 더하기 sin 제곱 x는 영. 근데 이쪽이 코사인인데 요, 요 놈을 빨리 이거로 바꿔야 되겠죠. 일 빼기 코사인 제곱 x. 이렇게 바꾸면 일과 마일은 사라지고요. 따라서 sin x, 코사인 x가 공통으로 있죠. 코사인 x로 묶어내면은 일 빼기 코사인 x는 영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가 어, 이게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어, 지엑스의 교점의 x좌표는 자, sin x가 영 될 때, 자, 요때는 뭡니까? x는 영, 파이, 이 파이. 영부터 이 파이까지만 하면 되죠. 정의역이 영부터 이 파이까지만 나와 있으니까요. 자, 코사인 x가 영 되는 지점은 자, 이분의 파이와 이분의 삼 파이고요. 자, 코사인 x가 일 되는 지점은요, 영과 이 파이죠. 이 앞쪽이랑 겹치네요. 자, 따라서 어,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자, 영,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영부터 이분의 파이, 제일 사분면이죠. 제일 사분면에서는 얘 양수, 얘 양수, 얘는 항상 영보다 같거나 크죠. 코사인이 일보다 크, 커질 수는 없으니까 양, 양, 양이니까 뭡니까? 양이죠. 예, 자, 이 사분면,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 사이에서는 자, 얘 양, 음, 양. 그러니까 음수 나오고, 파이 삼 사분면이는 음, 음, 양. 얘는 신경 끌게요. 항상 양이니까요. 그래서 음, 음이니까 플러스, 그다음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때 위에 있는 거는 뭡니까? F에서 G를 뺀 거죠. F에서 G를 뺐는데 이게 양이 나왔다는 것은 더 위에 있는 게 여기가 F고요. 여기는 G고요. 여기가 F, G. 그러면 굳이 그래프 안 그려봐도 되겠죠. 이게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어, 이 그래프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H가 있었다. 그러면 뭐 요까지는 F였고 그 다음부터는 뭐 G고, 그러면 이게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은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이거 적분하면 되고요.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이거의 적분에 마이너스 붙여서 하게 되면 넓이고 뭐 이런 식이니까 어 바로 음 굳이 그래프 뭐 귀찮죠. 안 그려도 될 겁니다. 바로 갈게요. 그러면 자, 요걸 바탕으로 해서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는 자, F를 적분하면 되는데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F가 어, F가 저 양이고 이게 음이죠. 음이니까 x축 아래쪽에 깔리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적분해야 되고요. 맞죠? 더하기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는요. 자, G, G를 적분하면 되죠. G인데 어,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 사이에서 이 G가, G가 이쪽이 양인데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음이죠. 음이니까 x축 아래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죠. 그러니까 사인 세제곱 x를 적분을 하면 되고요. 아, 그냥 요렇게 할까요? G가 음이니까 마이너스 지엑스를 적분을 하면 되고요. 더하기 그 다음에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는요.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 제 삼, 사분면인가요? 삼, 사분면에서 음수, 이거, 이거 항상 음수였죠. 음수, 음수니까 양수 되니까 어, x축 위에 있으니까 그냥 에프엑스 적분하면 되고요. 더하기 이분의 삼 파이부터 파이까지는 자, 사인이 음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양수죠. 그러니까 그대로 지엑스 적분하면 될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 자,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자, 그대로 가볼게요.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자, 마이너스 에프엑스니까 어, sin x 이렇게 쓸까요? sin x. 자, 마이너스 해야 되니까 일 빼기 코사인 x 이렇게 바꿔 놓을게요.
dx 더하기, 자, 어, 요거 요거부터 쓸까요? 요놈부터 쓸게요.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 이때는 fx 그냥 적분하면 되니까 sin x, 자, 코사인 x 빼기 일 dx 더하기, 자, 요거 하여튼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 마이너스 gx 사인 세제곱 x dx. 근데 사인 세제곱 x는 이거 바꿀까요? sin x 사인 세제곱이니까 어, 사인 곱하기 사인 제곱 x 일 빼기 코사인 제곱 x 이렇게 되겠죠. 왜냐하면 치환적분 하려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더하기 그 다음에 어, 요거죠. 요거면 이분의 삼 파이부터 파이까지는 어, 이 파이까지네요. 잘못 적었습니다. 이분의 삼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는 gx니까 요놈 그대로 요거 반대죠. 요거 반대니까 어, 마이너스 sin x 일 빼기 코사인 제곱 x dx 이렇게 해서 어, 이거 적분은 제가 어, 계산 안 할게요. 요거에서는 뭡니까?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마이너스 sin x dx가 dt가 되고 이게 그냥 어, 다항함수 음, 일차함수 적분되는 건 형태네요. 그죠? 할 수 있겠죠. 이거 코사인 x를 어, t로 치환해서 아니면 일 빼기 코사인 x를 t로 치환해도 되고요. 뭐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 그냥 그런데 그냥 뭐 보통 하듯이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코사인 x를 t로 치환, 치환하면 마이너스 sin x dx가 이게 마이너스 sin x dx가 dt가 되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적분 구간 바꿔주고 이 치환 적분 정도는 제가 여기서 설명할 바는 아닌 것 같아요. 정말 단순 계산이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정답은 삼십이 나옵니다.